뒷좌석에 앉아 있으니까 기분이 좀 괜찮네요. 운전석에만 매일 앉아 있다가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저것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저처럼 컴퓨터를 못 하시는 분들이나 기계 잘 다루기 싫어하시는 분들 아마 있으실 거예요. 저는 휴대폰 하나 가지고 사진 찍고 그냥 동영상 촬영하는 거 이 정도만 알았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라고. 할만 하잖아요. 뭐 돈이 들어오는데 못할 일이 뭐 있어요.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고 취미생활로도 괜찮고, 거기다가 이게 채널을 만들어 놓으시면 일 년, 이 년, 삼 년 나중에는 굉장히 괜찮잖아요. 뭐 나라에서 뭐 돈 줍니까? 이런 거 해놓고 나중에 만 원짜리가 한 장 들어오든 백만 원이 들어오든 누가 알아요. 몇 천만 원씩 들어올지 해봐야 하는 거지. 뭐 그렇게까지는 기대 안 하고요. 제가 이제 이걸 시작하게 된 과정하고 어떻게 하는 건가 설명드릴게요. 장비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건 아직 촬영 안 하고요. 어저께 처음으로 촬영해서 올린 거예요. 저거 모니터 끄는 화면 그거 비교 영상 보내드렸죠? 처음으로 어저께 여기다 매달고 했어요. 이건 산지 얼마 안 됐어요. 보기는 싫으시지만 촬영할 때 뭐 <clears throat> 이게 침대 자바라예요. 휴대, 그러니까 휴대폰 침대 거치대라고 그러죠? 그건데 이게 뭐 가격은 한 이만 원 정도 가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딸내미한테 주문해 달라고 그랬으니까 그런 거 할지도 몰라요. 영상 촬영만 할 줄 아니까. 그래서 이제 일단 요거 장비부터 말씀드리고요. 올리는 거는 영상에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는 게 더 빠르실 거예요. 요거 요게 좋습니다. 요거 요거 다이소에서 오천 원짜리예요. 유리에다 딱 붙여가지고 고리 이거 축 내리면 압축이 확 돼버려요. 붙이고. 그래서 요게 움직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좌우로도 움직이고 상하로도 움직이니까 저 전면에 붙이셔도 되고요. 그럼 운전하기 편안하니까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 좌우로 돌려서 방향 조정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팰리세이드에서 아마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 자세히 나오게 찍은 분들이 별로 안 계실 거예요. 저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나오게 시동 걸고 헤드업이 나오게 해놓고, 요 카메라 여기에 맞춰서, 요 카메라가 여기 뒤에 달렸잖아요. 정조준해서 거기 위치에 맞춰서 딱 유리에 붙였습니다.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이 잘 나오는 거예요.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카메라 뭐 여기도 하나 달고 위에도 하나 달고 여기도 해서 편집해서 이어서 쓰는 거거든요. 나 같은 사람들은 뭐 그런 거 할지도 모르고 하고 싶지도 않고요.
동영상 촬영만 할 줄 아시면은 사진 찍는 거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 유튜브를 어떻게 올리나 영상을 찾아봤는데 좀 구독자가 많으신 분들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근데 웬 초등학교 여학생이 어린 목소리를 하나 올려준 게 있었어요. 갤러리 들어가서 동영상 누르면 뭐 밑에 이렇게 꺾기 표시되어 있는 거 누르면 제목 쓰고 뭐 올라간다고 해서 그걸 한번 해봤어요. 되더라고요. 그게 제목 쓰라 그러고 내용 쓰라 그러고. 나중에 보니까 그게 또 삭제하는 기능도 있더라고요. 마음에 안 들 때나 올려놓은 거 테스트 해보고 삭제하셔도 돼요. 그거는 영상을 찾아보시고요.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요거 하나 전면에 보여줄 때, 그리고 이거요, 셀카봉. 요걸로 한 게 아니고 지금 셀카봉 잡고 있는 걸로 하는데 이거나 그거나 똑같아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야, 이거 셀카봉을 들고 흔들리게 찍을 수도 없고 어떡하나 주행하는 걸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여기 앉았, 여기 뒷좌석 있죠? 여기 이게 운전석이에요. 이거 운전석 시트 여기다가 이렇게 딱 달아서 박스 테이프 있죠? 투명 박스 테이프 칭칭 감았어요. 여기 한 바퀴씩 핑핑 흔들리지 않게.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계기판도 보이고 뭐 대충 이런 게 보여서 여기다 놓고 여러 번 찍었어요. 그 전에 자유에서 스카치 테이프가 아니고 박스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칭칭 감아서 나중에 떼어보니까 이런데 끈끈이니까 하나도 안 묻더라고요. 깔끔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번 여기다 이렇게 찍고 시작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네, 그리고 이제 움직이면은 근데 박스 테이프를 붙여서 바시락 바시락 소리가 나더라고요. 좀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촬영하고 내가 찍어 놓은 거 올려놓은 거 봤는데도. 그리고 요거는 며칠 전에 산 거예요. 한 번 썼어요. 어저께 올린 영상. 두 손을 쓰고 싶어서 운전하면서 요거 휴대폰 거치대, 침대, 침대에서 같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관절이 있어요. 이렇게 쇠로. 그래서 이렇게 조이면은 또 힘쓰고, 이렇게 풀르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또 요게 이렇게 움직이니까요. 상하로 이렇게 막 이게 좋죠. 특히 조심해야 될 게 여기가 기스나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컵홀더에다 꽂고, 이거 박스 테이프 다 쓴 종이 있죠? 뭐 그거 대셔도 되고 헝겊 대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저는 그걸 여기다 쏙 꼈어요. 컵홀더에다가. 그건 이쪽에 상처가 나니까 이게 고무장갑 못 쓰는 거 접어서 여기다 꼈습니다. 이렇게 조이는 거예요. 꽉 조여줘요. 이렇게. 그러면 이, 이게 아가리가 이렇게 쫙 벌어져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셨죠? 이게 이런 원리에서 끼가지고 돌리면 꽉 조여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돈도 안 들어요. 이거 하고 영상 올리시는 것만 올리는 거 유튜브에 보시면 나와 있어요. 동영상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 그러면요, 아주 수십 개가 넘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빠르고요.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 이거 시작하시려면 나같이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자녀분들이나 주변에 학생들 있잖아요. 물어보세요. 이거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러는데 내가 잘 못 올리겠다. 그리고 뭐, 뭐 해야 되는 게 있으면 막히는 게 있을 거예요. 잘 안 해보신 분들은. 그런 학생들은 다 알아요. 그걸 좀 해달라고 그러세요. 매일매일 할 때마다 물어보면 미안하니까 학생들도 자기 할 일이 있잖아요. 공부도 해야 되고. 유튜브를 일단 여러 개를 좀 찾아보신 연에 그러고 물어보세요. 그래야 이해가 더 빨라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가르쳐달라고 그러면 막막하잖아요. 어, 할만하겠다, 애매하다 그런 것만 적어놨다가 애들 오면 물어보세요. 이거 하고 싶은데 건전한 거니까 가르쳐달라고. 그 다음에 중간에 막히면은 또 가르쳐주고, 또 이제 썸네일이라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게. 어, 제일 처음에 올리긴 올렸는데 남들은 검색해서 딱 들어가면 간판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썸네일. 뭐 무슨 하는 방법 하고 멋있게 사진이 나오는데 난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그게. 아, 그걸 썸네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간판이에요, 간판. 검색하면 그거 보고 들어올 수 있게. 그거 만드는 것도 영, 저기 유튜브에 보면요, 영상 많이 올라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런 거 앱 좀 깔아달라고 그러세요. 무료에. 저는 이제 사진에 글씨 팡팡이라고 그걸로 사진 찍어가지고 간판 썸네일을 만들어 놓고요, 미리. 그리고 이제 동영상 찍은 전에 비디오 쇼라는 거 다 무료예요. 그걸 이제 애가 깔아줬어요. 그걸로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미리 이제 영상에서 공부를 좀, 좀 몇 번 들여다 보시다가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래야 또 이해가 빠르니까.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 제가, 그리고 이제 여기 기계 다는 거, 그런 거 난 모르는데 또 해봤으니까 아는 만큼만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 잘 올리시고 그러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면 지겨우실 거예요. 안 보셔도 좋겠습니다. 저는 완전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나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영상은 이제 제일 처음에 시험 삼아서 올려보시고요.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이렇게 빨간 걸로 톱니바퀴 그림이 있어요. 그게 앱 글로 들어가면 지우는 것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만져서 연습을 미리 해보세요. 차 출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그런 걸 미리 좀 준비해 놨다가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또 시간 잘 가잖아요. <clears throat> 차 출고 안 되더라도 미리 영상 올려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제목 달기 나름이니까 뭐 출고를 기다리며 이런 식으로 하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뭐 꼭 차만 할 필요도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시작해 보시고요. 특히 이제 팰리세이드 차가 좀 유리가 되는 거죠. 이게 제가 뭐 담배꽁초 가지고 장난하는 거, 테이프로 뭐 이렇게 하는 거 여러 가지 올렸는데 여행 이런 거 구독자는커녕 조회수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팰리세이드 가지신 분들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하시라는 게, 그래도 팰리세이드로 해서 딱 웬만큼 이제 볼만하게 그냥 영상은 뭐 그렇게 질이 좋으면 좋겠지만 안 올려 저거 해도 기본 구독자 기본 조회수가 나오고 슬슬 올라가더라고요. 아, 세 달이 걸리면 어떠고 육, 육 개월이 걸리면 어때요? 대기만 하면 되는 거지. 뭐 일 년, 이 년 뒤를 내다보고 하시면 여유 있게 하실 수 있어요. 저는 다행히 일찍 받아서 삼 개월인가 두 달 만에 구독자가 천 명이 됐어요. 천 명이 되면은 구글에서 연락이 와요. 이메일로, 핸드폰으로. 축하한다고. 이게 합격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애들한테 이거 됐다고 얘기하니까 뭘 이렇게 해주더라고. 주소하고 뭐 애들한테 부탁했어요. 뭘 해주더라고. 그러고 나서 두 달 조금 더 기다리니까 이 핀번호라는 게 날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잘하는 학생들한테 부탁을 해놓고요. 네, 사장님들은 그냥 촬영하는 거 이런 거 제가 이제 그런 거는 하나하나 보여줄 테니까 유리에 매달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얼굴을 공개하고 싶은 분들은 촬영하기가 좋아요. 뭐 걸, 걸 데가 많으니까 휴대폰 거치대 이런 데 매달아 놓고 뭐 이, 이런 데다 해도 되고 그런데 저는 얼굴을 공개 안 하고 하려니까 카메라 설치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방법, 아까 침대 거치대도 있고, 그리고 이제 평상시 때 바깥에나 왔다 갔다 하면서 할 때 셀카봉으로 그냥 하시고요. 기왕이면 덜 흔들리게 조심해서 걸어 다니시고, 유리에 붙이는 거 아까 그 붙이시면 굉장히 좋아요. 안 떨어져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을 정확히 보여주시려면 거기 조정을 딱 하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동 걸어서 틀어놓고 카메라 위치를 딱 잡아서 거기다 딱 매달아서 한번 이렇게 영, 동영상을 눌러보세요. 맞나 안 맞나. 그리고 테스트로 한 삼십 초 정도 동영상을 찍어본 전에 끄고 한번 보세요. 잘 됐나 안 됐나. 그러고 나서 아, 요 정도 위치면 괜찮겠구나 싶으면 거기다 매달고 촬영하시고. 장비는 없습니다. 알다시피 이거 오천 원짜리 유리에 붙이는 거 저거. 그리고 이건 요즘 산 거예요. 이걸로 영상 한 번밖에 안 올렸어요. 백이십 몇 개 중에서 영상. 그리고 셀카봉 셀카봉 하나 가지고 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다 매달으셔도 돼요. 박스 테이프로 징징 감아서 여기다 이렇게 세워서, 그럼 여기서 전면으로 딱 보이잖아요. 계기판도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 내용이 할 게 많아요. 아, 차 하나 가지고 이거 뭐 몇 개 올리면 할 게 없을 텐데. 그런데 안 될 것도 없어요. 생각해보면 뭐 운전하는 거, 뭐 그냥 파킹하는 거 이런 것만 해도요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세차하는 거, 세차도구 다이소에서 타이어 광택 내는 거, 고속주행은 어떻게 하고 뭐하고 생각하기 나름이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요 정도만 하시고, 제가 그냥 내일부터라도 시간 나면은 직접 촬영할 때, 촬영하기 전에 그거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고 해드릴 테니까, 뭐 저 같은 사람도 하는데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로 좀 검색을 해서 그런 걸 좀 보세요. 동영상 유튜브에 올리는 방법, 그리고 무료 앱 어떻게 까나 아시는 분은 직접 까시고요. 아니 모르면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래서 저는 비디오 쇼라는 앱을 깔아서, 편집 앱이에요. 그거 깔아서 하고, 그리고 썸네일 만드는 거, 사진은 글씨 팡팡이라고 있더라고요. 그걸 애들이 깔아줬어요. 그걸로 깔아놓고 하시면요, 저는 그냥 그거만 달달달달 외워서 하시는 거니까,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꼭 한번 해보세요. 뭐 얼마나 간단해요. 노력은 했죠. 매일매일 올렸으니까 영상을. 근데 뭐 그 정도도 안 하고 어떻게 해요. 처음이니까 그냥 독이 올라서 더 했죠. 핀번호 올 때까지, 구독자 천 명 될 때까지. 이게 딴 거로 올리면 구독자 천 명 올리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꼭 이 팰리세이드 주문하신 분들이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하시라고 제가 꼭 권해드리는 거예요. 뭐 그래가지고 나중에 잘 되시면 저보다 잘 되실 거예요. 저는 워낙 기계를 못 만지니까. 나중에 잘 되시면은 저보다 틀림없이 일 년 뒤, 이 년 뒤에 구독자도 많고 잘 되실 거예요. 그때 그냥 일산아재라고 제 이름이나 영상 찍으실 때 잘 올려주세요. 저는 그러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내일부터 차근차근히 하나씩 하나씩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뭐 주행하는 것도 촬영하고 이런 것도 가르쳐 드릴 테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보세요. 그리고 이제 그거 당장이라도 지금이라도 그거 연습하세요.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나중에 돈 들어오면 좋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사만 원이 됐든 사십만 원이 됐든 사백이 됐지 누가를 해봐야 하는 거지. 제가 재미삼아서 이렇게 슬슬 했지만 지금 매일 올려서 거의 부지런하긴 했죠. 뭐 사백 달러 정도 되니까 한국 돈으로 따지면 사백사십만 원이 넘는 거잖아요. 아, 그거 적은 돈이 아니죠. 누가 뭐 돈 줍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제가 뭐 몰라서 못 가르쳐 드리지 최대한 있는 건 백 퍼센트 아니라 더한 것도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시작 한번 해보세요. 준비하시고 유튜브로 먼저 그런 걸 찾아서 좀 보세요. 그리고 모르는 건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애들이 컴퓨터를 잘 만지기 때문에 다 알아서 합니다. 학생들은. 네, 오만 이만 줄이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